작년에 광장에서 어, 내란과 이 민주주의의 역행을 막아냈던 그 힘도 여기서부터 시작된 우리의 모든 역사의 길목마다 다시 살아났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우리 청소년 시민들의 역할이 매우 큰 의미를 갖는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구십육 년 전 오늘이 그래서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지금 시대의 현재적 가치로 살아나서 숨 쉬어야 하고, 지금 현재 우리 사회가 마주하고 있는 차별, 불평등, 또 학교 교실에까지 침투하고 있는 혐오와 배제의 문화, 이념과 세대와 젠더의 갈등, 또 우리가 겪고 있는 기후위기, 다문화, 인권 이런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새로운 과제에 직면해 있고, 그 과제를 우리 학생들 그리고 청소년 시민들의 주체적인 참여와 역할이 더 중요해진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가치가 공존하는 사회에서 민주주의의 역량은 더욱 넓어지고 깊어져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소년들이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주체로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교육부, 교육부도 헌법 교육과 민주시민교육 정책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십이 삼 계엄 이후에는 전국에서 오만 명 가까운 청소년들이 어, 민주주의와 인권 후퇴를 막는 시국선언을 발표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요즘 이제 아주 경쟁사회가 돼서 경쟁을 너무 하느라고 청소년들이 잘 나서지 못한다고 그러는데 그, 그런 어, 소리는 기성세대의 기우였다는 것이 그때 어, 보고 저도 아주 어, 뜻깊게 어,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경기교육, 뭐 한국 교육의 미래가 굉장히 좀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토론회 통해서 또 이런 여러 가지 교육적 대안, 해안들을 좀 많이 좀 모아주시면 또 우리 유은혜 전 교육부 장관님과 함께 이런 경기교육 또, 또 새로운, 어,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을 만들어가는데 저도 함께 큰 힘은 못 되지만 단단한 힘 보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가 변화할 때, 학교 민주주의가 단단해질 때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가 단단해진다고 믿습니다. 제가 국회의원님들을 보면서 또 우리 사회 어른들의 민주주의 활동을 보면서 하, 참 교육이 민주주의를 잘 못 가르치면도 크다라는 생각을 해요.
학교는 더 이상 지식을 주입하는 공간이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 이 상황을 바꾸지 않고서는 만연해진 혐오와 차별을 더 굳게, 더 단단하게 다질 뿐입니다.
이제 학교는 함께 생각하고 토론하며 서로의 다름을 배우는 공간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친구들과 의견을 나누며 다른 관점을 존중받고 존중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소통의 문화가 학교의 중심에 서야 합니다.
시민으로서 존재한다는 것들을 계속 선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그런 투표권의 개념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그런 시민이라는 그런 관계적인 존재로서 서로 좀 존중하고 공동의 문제로서 함께 사유할 수 있, 있게 이렇게 좀 되는 과정이 계속 청소년들이 동료 시민으로서 자리 잡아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학교가 우리 삶의 축소판으로서 앞으로 살아갈 세상을 미리 연습해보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배우는 곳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학교에서 다름이 존중될 때 사회에서도 다양성이 존중됩니다. 다름을 틀림으로 만드는 순간 우리는 서로에게 벽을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 벽을 허물고 서로 존중할 때 학교는 진짜 배움의 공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상대를 인정하기 전에 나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다름을 인정하려면 나를 알아야 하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나의 감정과 상태, 목표를 스스로 돌아볼 수 있는 수업과 활동이 마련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교육의 사법화를 많은 의원들이 걱정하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학생인권의 제도화는 학생인권의 문제를 행정적이고 문화적인 방식으로 풀자는 시도였고, 저는 그게 학생인권 조례가 지역에서 어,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을 사실은 보수 정부가 굉장히 끈질기게 막았고, 보수 정부의 토대가 되고 있는 혐오차별 세력이 굉장히 차별금지법과 학생, 학생인권법을 찍어서 공격했죠. 그래서 그런 걸 이기지 못하고 지금 그것이 뿌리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혐오차별이 퍼져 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주라는 기반 위에서 농업, 건설, 또 돌봄, 제조, 외식, 뭐 물류 등 택배는 빨리 받고 싶은데 우리 곁에 물류센터가 들어와서 커다란 트럭이 이십사 시간 돌아다니는 건 싫어하는 현상과 이주 노동자 또는 그들의 자녀가 이주 배경인 사람들이 우리 곁에서 머무는 그런 어, 혐오와 차별의 분위기를 여러분이 다 같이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 시민이 주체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발언하고 또 그것으로서 행동으로 실천하고 그것이 민주시민으로서 성장하는 길이고 어른들도 그런 청소년 시민들로부터 함께 배워서 우리 사회가 민주적인 사회로 성숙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노력하는 마음을 모으는 그런 시간이었기를 기대하고요. 저 또한 오늘 주신 말씀들, 저에게 부여된 어떤 책임들 잘 듣고 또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